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에서 사상 첫 원정 팔 강 진출에 도전하는 홍명보호가 마지막 평가 무대에서 아프리카의 강호 가나에 완패했습니다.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은 십 일 미국 마이애미의 선라이프 스타디움에서 열린 가나와의 평가전에서 조던 아예우에게 세 골, 아사모아 기안에게 한 골을 허용해 영 대 사로 완패했습니다. 월드컵 본선 시작에 앞서 태극전사들은 상대 역습 차단 등 전술을 최종 점검하는 기회를 가졌으나 전반에만 역습으로 두 골을 내주는 등 허술한 수비의 문제를 드러냈습니다. 또 위협적인 공격도 보이지 못하면서 최종 엔트리 결정 이후 튀니지와의 경기에 이어 평가전 이 연패를 기록했습니다. 평가전을 모두 마친 대표팀은 십일 일 브라질에 입성해 베이스캠프인 포스두 이구아수에서 마지막 준비를 하고 십팔 일 오전 일곱 시 쿠이아바에서 러시아와 조별리그 일 차전을 치릅니다.